안녕하세요, 남강호입니다. 오늘은 헬스케어계의 넷플릭스로 불렸던 그 기업 힘스 앤 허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일 개월간 뉴스만 보면 망했다, 소송이다, 주가 폭락이라는 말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그 속에 감춰진 진짜 기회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건 뭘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힘스 앤 허즈의 정확한 투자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난 뉴욕 증시 한번 확인할 건데요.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와 S and P 오백은 하락한 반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상승 마감하며 엇갈린 흐름을 보였는데요. 먼저 S and P 오백 지수는 전일 대비 이십사 점 팔공 포인트 내린 육천이백사십삼 점 칠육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영 점 사공 퍼센트로 최근 강세 흐름에서 잠시 주춤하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으로 해석됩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무려 사백삼십육 점 삼육 포인트 급락하며 사만 사천이십삼 점 이구에 마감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영 점 구팔 퍼센트로 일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장중 고점 대비 낙폭도 컸기 때문에 일부 경기 민감주에 대한 경계 매물이 집중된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나스닥 종합지수는 삼십칠 점 사칠 포인트 상승하며 이만 육백칠십칠 점 팔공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상승률은 플러스 영 점 일팔 퍼센트로 빅테크 기대감 속에서 기술주 강세가 지수를 방어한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장의 특징은 나스닥이 시장을 견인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번 주 예정된 넷플릭스, 테슬라, 인텔 등 대형 기술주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가 기술주에 집중되면서 나스닥은 상대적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다우지수는 일부 산업재와 경기순환주의 약세가 발목을 잡았고 S and P 오백 역시 전반적인 차익 실현 매물과 정책 불확실성에 소폭 하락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또한 연준 인사들의 매파적 발언이 일부 시장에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일부 인사들은 인플레이션 안정에 아직 갈 길이 남아있다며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에 선을 긋는 발언을 했고, 이에 따라 채권 시장과 일부 가치주 중심으로 조정이 나타난 것으로 해석됩니다. 종합하면 기술주에 대한 기대감과 전통 업종의 약세가 동시에 나타나며 지수별로 엇갈린 흐름이 연출됐습니다. 실적 시즌의 본격 시작을 앞두고 있는 만큼 시장은 실적 발표와 연준의 스탠스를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이번 주 빅테크 실적 발표 일정을 꼼꼼히 체크하시고 지수보다는 종목 중심의 전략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유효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힘스앤허즈는 이천십칠 년 설립된 미국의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 기업입니다. 남성 탈모 치료, 성기능 개선부터 시작해서 최근에는 비만 치료, 정신건강, 피부과 영역까지 확장하고 있습니다. 웹사이트나 앱을 통해 환자 문진을 받고 필요한 의약품을 처방 및 배송하는 디티씨 모델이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지엘피 일 계열의 비만 치료제와 관련된 텔레헬스 사업이 주목받았고 투자자들의 큰 관심을 받으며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이슈되는 내용들을 하나씩 확인해보면 첫 번째, 바로 노보노디스크와의 파트너십 종료 사태입니다. 원래 힘스는 노보노디스크와 협력해 지엘피 일 계열의 비만 치료제 Wegovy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월 말 노보가 갑자기 파트너십을 철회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노보는 힘스가 합성 지엘피 일 복합약을 제공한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쉽게, 쉽게 말해 정품 의약품이 아닌 화학적으로 유사한 약을 제공하면서 브랜드 가치를 훼손했다고 보는 겁니다. 이로 인해 힘스 주가는 삼십 퍼센트 넘게, 넘게 폭락했습니다. 두 번째, 투자자 소송입니다. 노보의 제휴 철회 소식 직후 미국 내 다수 로펌이 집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건 케이에스에프인데요. 이들은 허위 또는 오해 소지가 있는 진술로 투자자 손해를 초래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원고 모집은 팔월 이십오일까지 진행 중이고요. 해당 소송은 힘스의 경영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럽 시장 진출이라는 기회 요인도 있죠. 힘스는 최근 영국 기반 디지털 헬스 기업 Zava를 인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기업은 영국, 독일, 프랑스, 아일랜드 등에서 이미 규제 허가를 받아 원격 진료를 진행 중인데요. 힘스 입장에선 북미에서 발생한 리스크를 유럽 확장으로 상쇄하려는 전략입니다. 인수는 현금으로 진행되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수익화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내부자 매도입니다. 씨에프오가 약 오십오만 달러어치 주식을 처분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악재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건 이천이십사 년 설정된 매각 계획에 따라 예정된 매도입니다. 따라서 내부자 불신으로 보기에는 무리가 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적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분기 실적 발표는 팔월 사일 예정인데 이 실적이 주가 반전의 계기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만약 매출 가이던스를 상회하거나 유럽 확장에 따른 비용 통제가 잘 이루어졌다면 현재 주가는 오히려 저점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장하고 나서 저점을 한번 찍고 이렇게 크게 반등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엄청난 상승세 보여줬고요. 특히나 올해 들어와서 엄청난 급등 이후에 폭락이 나왔고 다시 급등, 그리고 다시, 다시 폭락. 하지만 계속적으로 끌어올리는 움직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큰 급등 이후에 급락, 그리고 급등, 그리고 다시 급락. 사실 이때 계속적으로 치고 나갔다고 한다면 전고점, 역사적인 신고가 한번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을 텐데 바로 악재가 터지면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추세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상향으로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구름대 안쪽에서 움직인다. 급락하면서 구름대 이탈 나왔고 지지력 테스트 했고 구름대 올라탄 모습입니다. 이 구간에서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온다. 그렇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신고가 부분 뚫을 가능성 상당히 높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지금 힘스는 위기입니다. 명백히 위기죠. 파트너십 종료, 집단 소송, 주가 폭락. 그런데 이게 끝일까요? 아니죠. 유럽 시장으로 확장하려 하고 있고 기술 기반의 텔레헬스 플랫폼 확장을 하면서 실적 반등의 가능성도 열어놨습니다. 이런 시기에 우리가 해야 할 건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냉정한 판단입니다. 주가가 빠졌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고 오히려 지금 같은 국면에서 기회를 잡는 사람이 결국 승자입니다. 힘스, 지금 싸게 담을 수 있는 헬스케어 플랫폼의 기회일지 모릅니다. 철저하게 공부하고 준비하고 감당 가능한 구간에서 분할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수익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힘스앤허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힘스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힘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뉴스, 차트, 모멘텀이 동시에 들어올 때 이걸 잡는 게 실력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아래 전화번호로 일 또는 요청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도움 드릴 수 있는 것들 최대한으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저는 남강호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